여러분, 이천일 년도에 개봉한 영화 친구를 아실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영화를 보셨을 텐데요. 그 친구라고 하는 영화는 당시에 공전의 히트를 쳤음은 물론이고 많은 명대사를 남겼습니다. 제가 좀 잠을 깨기 위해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기 원하는데요. 내가 네 시다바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내가 네 시다바리가, 네가 가라 하와이, 마이 무따 아이가 뭐 등등 그 당시에 많은 부산의 그 사투리, 부산 사투리의 붐을 전국적으로 일으켰던 기억이 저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러 가지 명대사 중에 꼭 빠지지 않는 또 하나의 명대사가 있는데요. 느그 아버지 뭐하시노입니다. 느그 아버지 뭐하시노 이 어, 대사가 아주 유명한 명대사 가운데 하나죠. 그 영화 속의 요지가 뭐냐면, 너 느그 아버지 뭐 하시는데 그렇게 공부를 안 하냐 그러면서 선생님이 막 아이들을 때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해서 너희를 키워주시는데 너희가 공부를 안 하냐 이러면서 어, 예, 폭력을 <laughs> 행사하는 그 장면이 아마도 뭐, 눈에 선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어, 우리가 어린 아이에서부터 다 큰 어른에 이르기까지 우리와 아버지의 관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통하여서 자녀의 많은 부분이 또 형성이 되기도 하고요. 그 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하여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함께 이 복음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많이 계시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직접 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계시하는 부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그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계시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가 어떠한 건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와의 관계로 인해서 예수님의 성품, 또 예수님의 그런 모습들, 여러 어, 존재의 의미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버지와의 관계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그리고 말씀하시는 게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의 심판, 예수님이 하시는 그 심판의 사역이 의롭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볼 것도 없이, 따져볼 것도 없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판단, 또 나중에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그 사역이 의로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근거가 바로 아버지와의 관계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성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성부께서 말씀하시는 그 뜻, 그 알려주시는 뜻대로 모든 것을 하기 때문에 의로울 수밖에 없다. 즉 예수님의 의로움은 그가 성부 아버지와 연결되어 있는 그 연결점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앞선 본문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아버지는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아버지께서, 성부 아버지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에 내려보내실 때에 그 땅에서 있는 모든 심판을 아들이 할, 할 것임을, 아들이 아들의 권한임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아들이 그 권한을 부여받았지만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뜻대로 그 아들이 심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뜻이 들리는 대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의 그런 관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권한을 부여함으로 성자이신 아들을 존중하고요, 또 그에게 권한을 부여하시는데, 성자 예수님은 그렇다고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성자 성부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끝없이 구하는 그러한 존중과 사랑의 관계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삼위일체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저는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모습들을 좀 묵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나 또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나 모두 민주주의 국가이죠. 그리고 삼권 분립을 우리의 정치 체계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알아보니까 뭐 대만 같은 나라는 오권 분립이라 그러고요. 또 어떤 국가는 사권 분립, 뭐 여러 가지 그 권력을 분리해서 이렇게 나누고 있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두 나라가 어, 이 삼권 분립이라서 어, 참 이것을 같이 이해하고 바라보는데 좀 용이했습니다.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것은 어, 권력의, 국가의 권력을 사법부와 입법부와 행정부 이렇게 나누고 적절히 그 힘을 분리함으로 인해서 누군가가 권력을 남용하거나 또 혹은 어떠한 어, 그 사회의 어려움들을 방지하려고 하는 그 체계로 지, 지난 백 년 넘는 시간 동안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 땅을 다스리는 방법으로 이렇게 치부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가 참 균형을 잡는 그런 숫자, 성경에서도 완전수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가 잘못을 해도 나머지 두 개가 그것을 바로 잡으면 되는 그런 균형의 숫자이기 때문에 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 개로 권력을 나누고 그로 인해서 균형을 잡는 것이 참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인간을 통제하기 위한, 우리 죄, 죄된, 성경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인간의 죄악을 통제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지, 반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관계성은 그걸 넘어가는 모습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이 마치 권력을 나눈, 서로가 더 권력을 탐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어쩔 수 없이 세 개로 나눈 권력을 세 개로 분립한 그런 모습이 아니고 세 분이 한 분이신데 그 안에는 끝없는 사랑과 존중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볼 수 있듯이 그 뜻은 하나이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성부 아버지의 그런 뜻을 아들이 알고 또 나중에 함께 살펴보시겠지만 성령 하나님이 그것을 증언하시며 그 세 분이 함께 한 뜻으로 한 몸이 되어서 이 땅을 다스려 가시는 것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모습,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절에서 나는 듣는 대로 심판한다. 나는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대로 어, 그것을 모든 아버지께서 부여하신 일들을 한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고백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얼마나 겸손하시고 권능이 있으심에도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어, 귀속시키며 겸손하게 나아가시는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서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즉 나의 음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매일 먹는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신 이유가 무엇이었느냐 했을 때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일 수밖에 없을까요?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 혼자서 모든 것을 하셨다고 한다면 그래도 여전히 의로우셨겠지만 그 너머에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그 아버지께 부여받은 그, 어, 사명들을 이 땅에서 감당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오늘 생각해야 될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 이것이 나의 뜻은 아니온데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십자가에 달려 죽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기도야말로 완전한 순종, 완전한 겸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것을 통해 완전한 의를 이루신 분이 우리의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여러 다른 종교들은 나의 행위로 인해서, 내가 더 선행을 함으로 인해서 의롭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어떠한 생활의 일부분의 모습을 의로운 사람처럼 보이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쫓아가야 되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그 뜻대로 사려고 하였, 살려고 하였을 때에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요, 또 한 가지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삼십이 절에 보시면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본문을 어, 해석하게 되면은 여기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누구일까를 봤을 때 어, 당연히 성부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고 있기, 가르치고 계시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이것이 맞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몇 구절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성령님에 대해서도 놀랍게도 성령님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표현을 어, 성경의 여러 군데에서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즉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이 성령님의 장차 오실 성령님의 사역을 어, 알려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성령 하나님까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이 서로 어떤 관계 안에 있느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증언이라고 하는 것은 법정 용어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법정에서 그거의 옳고 그름을 따질 때에 이분이 하는 말이 맞습니다, 아니면 맞지 않습니다 라고 증언을 하는 것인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서로에게 그 뜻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도 말씀을 해주시지만 서로가 서로의 사역이 옳은 것임을, 의로운 것임을 증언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봤을 때 너무나 놀라운 것이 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이미 스스로 완전하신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볼 수 있는데요. 그 의로운 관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러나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놀라운 것이 이 완전한 사귐 안에, 완전하신 세 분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즉 이 제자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너희도 처음부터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성령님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증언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너희도 나를 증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증언하시는 모습 가운데에 우리도 동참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 아버지와의 관계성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사랑이신 분임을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삼 절에 대한 말씀을 보시면요, 갑자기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던 침례 요한, 침례자 요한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증언을 하였는데 그 증언을 침례 요한이 따라서 했다. 아버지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두 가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 사람의 증언이 전혀 필요하지 않으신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증언하시고요, 그로 인해 스스로 의로우시기 때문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귐을 통하여서 그곳 가운데에 이미 충족하신 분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나 왜 그렇다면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게 하였느냐? 삼십사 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다만 나는 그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는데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증언하고 계십니다. 즉 이 땅 가운데에 침례 요한을 비롯하여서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선포하게 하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신 그분, 그리고 그분의 제자 된 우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게 하신 것이 절대 하나님의 필요를 위해서 하신 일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사랑이셔서 너희로, 우리로, 이 땅에 사는 모든 죄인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그 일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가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돌아봤을 때 가끔 교만하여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이 정도면 어, 주님께 너무 잘해드렸는데 왜 저한테 이거밖에 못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있고, 주님 제가 이 정도 했으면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그것은 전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을 때 우리 가운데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실 필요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필요도 없고, 우리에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증언자, 전도자들을 보내실 이유도 없으십니다. 필요가 없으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우리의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구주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기 하기, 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의 전도자, 예수님에 대한 증언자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항상 은혜다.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 이 땅 가운데에 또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것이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또 예수님의 큰 뜻이었음을 이 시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셔서 우리에게 증언하는 자들을 보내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모든 일들을 하셨음을 이 시간 기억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은 그 무엇보다도 우월하시고 높으신 분임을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어, 요한에 대해서, 침례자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요한이 켜서 비추는 등불이다 하는 것은 여러분 새벽에 아주 어두운 그 새벽에 등불 하나가 얼마나 우리에게 어, 큰 도움이 됩니까? 그것만을 의지하며 살게 되지요. 마치 이 땅 가운데 사백 년의 암흑기 동안에 아무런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그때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것이 마치 새벽에 등불을 킨 것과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삼십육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가 더 큰 증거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셨음을 오늘 선포하고 계시고요. 그 어떠한 요한의 사역보다도 우월한 예수님의 모든 걸 완성하시기 위한 사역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시면 히브리서는 이제 그 수신인이 어 이제 구약을 잘 알고 있었던 그 히브리인들에게 쓰여진 편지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모든 구약의 예언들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시, 메시아로 오실 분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어, 받들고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을 아는 그런 히브리인들도 있었지만 그러지 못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을 보시면은 늘 이야기하는 게 예수님께서는 앞선 어떠한 천사보다도 어떠한 그 하나님의 메신저보다도 선지자보다도 위대하시고 우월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히브리서가 히브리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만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게 바로 예수님의 본질, 예수님의 존재이십니다. 예수님은 저 높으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우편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땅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육신의 어, 육신을 입고 오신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지만 그분은 의로운 분이시고 그분은 또 사랑이시고 어, 이 땅 가운데의 어떤 것들보다도 우월하신 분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우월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금요 예배 때 많이 어, 부르는 찬송의 가사를 좀 소개하고, 제가 이, 이번 주 이 말씀을 묵상하며 계속 생각이 났던 찬양의 가사인데요. 어, 마, 말, 이 가사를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영원한 사귐으로 라고 하는 찬양 가사입니다. 성령이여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아버지께로, 아버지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우리를 성령께로, 이러면서 무한반복, 메비우스의 띠처럼 이게 무한반복되는 <laughs> 가사입니다. 성령님이여 우리를 아버지께로 증언하, 예수님을 증언하여 주시고, 예수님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우리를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구세주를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이여 우리를 성령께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후렴의, 가, 후렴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인도하소서 그 친밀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그 영원한 사귐으로. 즉 삼위일체 하나님은 너무나 위대하신 분이셔서 그분들 스스로, 그분들이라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하나님 스스로 너무나 만족하시고 위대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를 그들의 증어, 증언, 하나님의 증인으로 우리를 어, 불러주시는 것은 바로 그 영원한 사귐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초대하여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 나가야 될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그 사랑, 겸손, 그 존중을 배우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이 땅 가운데에 죄악에 빠진 자들에게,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우리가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살아가시면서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영원한 사귐 안에 들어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무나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아버지의 모습, 예수님, 성령님, 삼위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주님의 그 우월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어, 그 겨, 사귐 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와 동행하게 하시고, 또 마지막 날에 주님의 품 안에 들어갈 그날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